서울특별시와 아시아투데이가 공동 주최하고 서울곰두리체육센터가 주관하는 제구 회 서울특별시 발달장애인 수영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큰 박수. 오늘 행사는 여러분 모두가 수영을 통해서 건강한 체력과 건강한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자리는 성적이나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참가하는 그 자체만으로 즐겁고 행복한 우리 모두의 축제인 것입니다. 본 대회는 모든 서울 시민들과 함께하는 대표적인 장애인 생활체육 행사로 계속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선서 제구 회 서울특별시 발달장애인 수영대회.
예, 벌써 이 발달장애인 수영대회 벌써 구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화합, 또 새로운 출발을 위한 여러 가지 어, 의지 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행사고 대회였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이렇게 줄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보호해주고 케어해주는 그런 정책이 아니라 아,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 없이 같이 어울려서 화합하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것이 진정한 아, 약자의 동행 정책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런 요번에 개최한 이런 행사도 어, 거기에 부합하는 아주 좋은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체육을 하시는 장애인분들이 얼마나 밝고 건강하고 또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따뜻한지를 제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오늘 참여하신 분들이 뭐 일 등을 하든 마지막에 들어오든 탈락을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참여 자체가 가장 좋은 상황이고요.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 어, 구경하신 분들이나 참여하신 분들이 감동을 느낄 것 같아요. 힘을 내서, 그리고 또 기분 좋게 아주 행사를 잘 마무리하고 기분 좋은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